나 못 참아. 그걸로 죽어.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입 빠졌잖아.
이놈들의 충성 아무 의미
반갑습니다. 기가 막힌 타이밍에 한번 소소하게 잡아주고. 뭐뭐?
살아남을 놈
반갑습니다.
하지 않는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놀래라. 아.
숨을 곳 따윈 없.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깨비. 아! 잡았다. 뭐? 상팀 이렇게 무리야? 안녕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좋았다 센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아! 아, 그게 아니었으면 이겼을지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아, 조이한테 바, 조이 잡는 센스 나쁘지 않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내가 지금 킬관여율 백 퍼센트인데 게임이 이게 오 대 오가 돼야 돼? 이 녀석들이. 저, 저 지금 써놔야 되게 좀 많아요. 그러면 프레스티지 써놔야 되고 크로마키 써놔야 되고. 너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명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자발 떴다 렉사이.
나와 마주
까불면 안되겠다. 까불고 싶은데 이러면? 하나 둘 서이! 강타! 아, 까비. 강타로 킬 먹는 상상했는데.
살아남을
어? 다 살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사미라까지?
예, 목숨을 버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노플이라고? 그럼 못 참지.
전장의 지배자
아! 자기의 발동! 아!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 끝까지 쫓아온 거야? 진짜로? 구백오십 원의 진심인 스타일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인공 등장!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컷. 컷.
triple kill.
제가 성장이 너무 잘 됐네요. 상대 정글분도 프로인데 지금 너무 잘 컸어. 그냥 혼자 다 죽일 수 있을 정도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내 케이디에이에 비해 킬스코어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요? 십사 분에 십삼 킬 했는데 왜 킬스코어 차이가 적지 이렇게? 원래 더 나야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안녕하세요. 슈. 아무튼 미안해. 하지만 나의 팀으로 만났으면 어쩔 수 없다. 킬 다 먹고 던진단 마인드. 어? 진짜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나 못 참아. 나 못 참아. 그걸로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봐.
더블 킬.
못 참아. 킬 내가 다 먹고 나 혼자 던질 거야. 던져도. 이 판 지면 내 탓. 일절 우리 팀 탓 없다. 잡았자. 하나, 칠, 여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핫? 아, 근데 치기 좀 무서운데? 스틸의 여지가 있잖아.
이러면 상관없을지도? 잠시만요 조이님. 잠시만요 알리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리님 제압골 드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알리한테 제압골 빼주고 풀도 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정물아 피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하잖아.
입니다.
뭐야 저 귀염둥이.
타협하지 않는
마무리.
빨리 끝내자.
이건 못 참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음 다음 여기 살짝 피해주고 알리 쿵꽝 피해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바드 궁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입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까비. 좋았다. 상대 정글 또 현역 프로인데 또 프로 상대로 캐리 살짝 해주면서 살짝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야.